안녕하세요. 끼코티비, 네, 쿠키티비의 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신청해, 어, 오늘은, 어, 게임 피이 버전, 어, 마인크래프트 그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막 인터넷에서, 사, 인터넷이나, 음, 마스터에서 하잖아요. 근데 이거, 이걸 까셔야 돼요. 잠시만요. 음. 일단은 스-, 스토어에 들어가서 마인크래프트 스토어이거든요. 일단은 마크, 자주 아크 아니고 아크 서바이벌, 아 마크 그냥 다 지워버리시고요. 마크 치시고요. 어, 왜 조용히 좀 해봐. 여기에서 열기 눌러주세요. 아니, 이걸 다운받으셔서 열기 눌러주시고요. 동의함을 눌러주시고요. 아니 누르시고 이거 시작 누르시고요. 이거 그 다음에 어, 우리 여러분들이 어, 하고 싶은 거 하는데 업그레이드는 이거를 로그인을 해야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업로드 에, 애드온은 아무거나 해도 돼요. 이걸로 한번 들어가면 콘텐츠가 없다고 나오는데 왜 좀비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살 애드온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laughs> 이런 스킨 같은 것도 할 수 있는데요. 잠시만요. 네. 아, 여기다가 어, 아기, 아기라고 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쬐깐한 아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이거 했거든요. 이거 너무 안 좋더라고.
조그마한 아기는 안 나오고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쿠키티비의 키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이, 삼 판으로 나눠줍니다. 이름을 한번 바꿔볼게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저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오늘은 엄마의 비밀이라는 탈출맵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피씨 버전이고요. 음. 어, 뭐지? 완전 많이 부셔졌는데. 어. 엔더 상자 꼭 끝나고 보세요. 음. 잠시만요. 얍. 처음부터. 응? 이건 필요 없네요. 일단은 오큰 블럭이 있고요. <clears throat> 이 구멍이 있는데 못 나가겠네. 못 나가겠어. 일단은 버튼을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이걸 부시라는 거 아닐까요? 미친 여자. <laughs> 음, 아, 됐다. 어? 엄마 방. 어? 엄마 방 열쇠다. 이걸로 엄마 방을 가자. 엄마 방 열쇠. 계속 플레이하면 열쇠를 얻습니다. 차례차례 꼭 플레이해주세요. 엄마 방 어딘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가 엄마 방인가? 엄마 방은 처음이다. 사실 아, 제가 지금 이거 너무 안 보이네요. 엄마 방은 처음이다. 사실 이 집 전부 다 어, 이 집 열쇠가 있는 이걸로 나가야겠다. 아, 이거 뭐하니? 집 출구 열쇠 이거 너무 쉬운데요, 여러분? 지금 렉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출구는 여기인 것 같은데. 어, 무슨 조회장을 따라가 볼까? 드디어 탈출인가? 라고 써져 있었습니다. 여기부터 졸정이 없네. 여기 가웃 나무 집으로 들어가야겠다. 우선 집을 둘러보자. 사람 머리? 사람 머리? 거기다가 오래 썩은 것 같은데. 엄마 여기다.
이천 년 일월 일일. 오늘은 우리 수정이가 태어났다. 기뻤다? 이게 뭔 말이야? 피? 그리고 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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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우선 나가자. 아, 아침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안 되네. 자야겠다. 일단 자러 갈게요. 어, 이제 아침인 것 같은데. 이 탈출은 성공적이지 않은 성공. <laughs>